찬송가 부르십니다. 390장 찬송가 부릅니다. 390장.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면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지키시고 평안히 인도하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마귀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시편 13편 1절로 6절입니다. 13편 1절로 6절 교독하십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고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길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이 다윗의 이렇게 글을 보면 그가 어떠한 삶을 살아왔는지, 어떠한 역경 속에서 삶을 살았는지를 이렇게 보게 돼요. 오늘 이 13편의 내용도 보면 다윗이 어느 때 대적에게나 또 사울에게나 아니면 그 아들에게나 이렇게 또 사울에게 쫓기며 살았던 것은 약 한 10여 년 되거든요.
그러면서도 죽일 기회가 있었는데 죽이지 않고 계속 하나님 앞에 신실함을 지켜갔잖아요. 그때 그의 마음 한켠에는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렇게 매일매일 죽음의 그 고비를 넘기며 살아갈 때 그의 마음은 어땠을까? 그의 심정은 어떤 심정이었을까? 그런 것들이 여기서 이렇게 보게 되잖아요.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았는데 그 대적 앞에서도 하나님 생각하면서 그 상황들을 살아나왔는데 하나님은 왜 나에게 이런 상황을 허락하실까? 왜 내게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저 악인들이 나를 죽이려 하는 더 대적들이 아무런 두려움 없이 그렇게 나를 대항하여 죽이려고 그렇게 할까? 번민하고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할까? 그래도 하나님은 아무런 대답이 없어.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나를 보면서 사람들은 조롱합니다. 네 하나님이 어딨냐? 네가 그렇게 의지하는 하나님이 이 상황에서 뭐를 하고 계시냐고. 크고 작지만 우리는 매일의 삶 속에서 이것을 경험하기도 하고 앞으로도 경험할 겁니다. 여기서 다윗이 두려워했던 것이 두 가지예요. 하나는 사망의 잠. 내가 이 상황 속에서 사망의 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을 거둬들이는 것. 그렇게 되지 않기를. 또 하나는 그런 대적들을 보면서 비슷한 이야기인데 내가 흔들려서 오히려 대적들이 여기서 승리라고 하는 것은, 아니, 기뻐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여 자기들이 하나님을 이겼는 것처럼 그렇게 할까 두렵다. 기뻐할까 두렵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윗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라고 하면서 믿음의 조상, 성군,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의 기준으로 하나님이 삼으셨던 것은 역경이 없었기 때문이 아니라 고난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말을 들을 수 있었던 겁니다. 답이 뒤에 나와요. 왜 다윗을 그렇게 그 자리에서 이름이 불려지게 했는가? 바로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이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이건 구원이 이루어졌기 때문에가 아니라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을 끝까지 지켜갔기 때문에 라고 하는 거죠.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라고 하면서 하는 말씀도 그렇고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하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환경에서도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을 굳게 지켜갈 수만 있다면 다윗을 모든 역경을 지나게 하신 것처럼 그 역경 속에서도 다윗의 머리끝 하나 상하지 않게 하셨던 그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가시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죠. 그분의 더 깊은 곳으로, 그 역경을 지나지 않으면 경험할 수 없는, 누릴 수 없는, 그들만이 누릴 수 있는 더 깊은 곳으로, 더 넓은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승리케 하신다는 거예요. 그분을 진실하심으로 섬겨가시고 그 마음을 거두지 마시고 끝까지 우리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을 고백하며 사십시오. 우리 아시잖아요. 성경의 모든 역사를. 하나님 살아계시고 이런 과정을 겪게 하시는 이유를 아시잖아요. 기대하며 사셔도 좋습니다. 성경의 내용들을 보니까 그래요. 누구를 들어서 이야기하든지, 다윗이면 다윗, 아브라함이면 아브라함, 요셉이면 요셉, 누구를 들어서 얘기하든지 우리 하나님 살아계셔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은 아름다운 곳으로, 더 깊은 곳으로 이끌어 가시는 이 축복을 허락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항상 잊지 마세요. 믿음이 좋다 하는 것은 고난을 많이 겪었다는 겁니다. 근데 그 고난 속에서 그가 자기의 본성이 나타나는 것으로 사망의 잠을 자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그의 고백이 주님 앞에 늘 일관됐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더 넓은 곳으로 깊은 곳으로 이끌어 가심을 믿으시고 오늘 하루도 누구에게나 다 있어요. 크고 작은 차이일 뿐이지 다 있어요. 끝까지 주님 편에서 살아가시는 이 하루가 되셔서 하나님의 깊은 것을 누려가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이 계심을 잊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살아계심을 아버지 하나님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은 어리석고 미련하여 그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 조롱하고 비웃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그 신실하심을 지켜갈 수 있도록, 그 마음을 지켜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윗이 그 하나님과 함께 그 마음을, 그 삶을 세워갈 때 어떠한 역경도 이기게 하시고 지나가게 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그 안에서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누리고 우리 하나님의 이끄심을 누리며 우리 하나님의 아버지 모든 역경을 이기게 하시는 승리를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곳을 지난 이들만이 누릴 수 있는 또 다른 아버지 하나님 은혜가 거기에 또한 준비되어 있음을 믿습니다. 아버지, 끝까지 우리의 마음이 주님으로부터 멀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입술이 주님을 고백하고 인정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두렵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방황도 합니다, 하나님. 그런 우리의 연약한 모습 우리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놓치지 않는 우리의 인생 되게 하시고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도 주님을 사랑하는, 또한 주님이 주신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세워가기를 소망하는 주의 자녀들이 주님 앞에 기도하며 우리의 무거운 삶의 환경을 주님과 함께 이기기를 소망하며 내려놓사오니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내수교회가 나아가야 할 길과 이 역사와 이 소명, 이 땅 위에, 이 어두운 이 역사 위에 우리 주님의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 내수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주어주신 모든 과제들을 주님과 함께 아버지 이루어 나가기에 부족함 없도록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 사명 앞에 하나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잘 살게 해 주옵소서. 승리하게 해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십니다.